자, 이어가겠습니다. 옳고 그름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역행순행 하늘조차 짐작 못하나. 이게 부처님 마음자리 쓰는 것은요, 시비 분별을 떠나서 인연 따라 씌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옳다 그러다 양면을 따라서 중도법이 설해지고 있겠죠, 보면은. 그래서 그걸 알지 못하고 역행순행 하늘조차 짐작 못하나 나는 벌써 오랜 세월 수행한 사람, 예사롭게 속이는 일 절대 아니다. 여태까지 쭉 이야기해왔던 거, 이거 거짓말 안 되는 거예요, 보면은. 법의 깃발 날리면서 종지 세우니, 법의 깃발이라고 하는 거 지금 이렇게 법문하는 게 법의 깃발이지 사실은. 근데 옛날에는 법문을 한다 그러면은 절 앞에 깃발을 세웠던 거야. 오늘 법문하는 날입니다. 그럼 이제 그걸 보고 모여드는 거예요, 보면은. <clears throat> 종지 세우니 법문을 했다 이 소리겠죠. 분명하게 부처님이 주신 법이라. 내가 지금 여기에서 하는 이야기는 부처님 법을 이야기하는 것이 딴 게 아니다 이거예요, 보면. 응? 그러면서 첫 번째로 가섭에게 법을 전하여 28대 법을 받는 인도의 기록 그랬어요. 자, 부처님께서 삼처전심이라고 해가지고 삼처전심 들어봤죠? 세 곳에서 법을 전했다라고 하는 이야기에 보면은 삼처 세 곳에서 전심, 부처님의 마법자리를 전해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을 이은 것을 징표를 그렇게 삼는 거예요, 보면은. 한 번은 어제 이야기했던 곽시쌍부라 그래가지고 발을 보여서 가섭한테 특별하게 모습 보인 것이 이건 이심전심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니냐, 이제 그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부처님이 영산회상에서 법을 설할 때 꽃을 들어서 가섭이 보고 웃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리둥절했는데 가섭만이 부처님이 꽃을 들고 미소를 진짜 같이 지은 데에서 법이 졌다. 그래가지고 염화 미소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는 다자탑 앞에서 법문을 했는데 가섭이 계속 늦게 나오네. <laughs> 늦게 이제 나타나니까 오거라 그러더니 당신 자리를 내줬다는 거예요, 보면. 그 부처님하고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다자탑전 반분자, 다자탑 앞에서 자리를 내줬는데 부처님하고 이제 동쪽으로 이제 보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부처님 법을 전한 게 아니냐. 이걸 삼처전심이라 그래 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가섭이 법을 전했고, 이 가섭이 누구한테 법을 전했느냐? 아난한테 전합니다. 아난.
그러니까 아난도 선사예요. 명한종사에 보면은. 그리고 이제 그 법이 쭉 전해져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건 마명 용수를 거쳐서 뭐 바수반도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쭉 거쳐와가지고 28대째 법을 전해받은 사람이 달마조사였어요. 달마조사. 그래서 서쪽에서 달마대사까지 28대에 걸쳐서 법이 전해지고, 그 달마대사가 시절 인연을 보니까 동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서쪽 인도에서 동쪽 중국으로 넘어와서 양무제를 만나. 양무제를 이제 만나가지고, 이제 시절 인연이 안 되니까 이제 소림사에 들어갔다가, 소림사에 들어가서 9년 면벽, 9년 동안 이제 벽을 바라보고 시절 인연을 기다렸다가 해가라고 하는 제자를 만나요, 보면은. 그래서 그 해가가, 그 승찬 스님, 응? 신심명을 쓰신 그 승찬 스님을 만나서 이 신법을 또 전하고, 이 승찬이라고 하는 스님께서 도신한테 전하고, 도신이 홍인대사, 육조단경이라는 홍인대사한테 그 법을 전해가지고, 그 홍인대사가 육조 스님하고 이제 인연을 맺어요, 보면. 그래서, 육조 대사가 이제 육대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조라고 표현을 해. 육조 혜능 하듯이 보면은. 근데 이제 육조인데 저 부처님부터 쭉 치게 되면은 33조가 되겠지. 33조가. 그래서 삽산조 그래가지고 조사 스님들 33개 영역을 쫙 그려나갈 때 육조 스님까지 그려놓은 게 삽산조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보면은. 그러니까 28대 법을 받는 인도의 기록 그랬죠. 여기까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혹비, 혹시, 혹비 옳은 것이야 그런 것이야. 인불식 보통 범부들은 알지를 못해 보면은 이게 역행인지 순행인지 천막치기야. 하늘신도 측량할 수가 없어요, 보면은. 부처님 마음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보면. 부처님 마음자리에 나오는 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오조진경 다겁서. 내가 일찍이 일찍이 다겁 생내를 닦아왔어. 사마승지골 닦아왔어, 보면은. 그래가지고 공부를 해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등한, 그냥 등한시하게 상광혹, 사람들을 속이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상광혹은 속이고 혹 홀리는 거야. 혹세무민하는 거야 보면은. 상하고 홀리거나 혹세무민하는 그런 말은 그냥 등한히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아무 일 없이 하는 게 아니다. 예사롭게 속이는 일 절대 아니다. 예사롭게 등한, 속이는 일 상광혹 아니다. 불시. 이때 상자는요, 뭐 서로서로 이런 뜻이 있지만 이 상자가 나오면 뒤에 말을 다 강조하는 의미도 되겠어요. 예? 그래서 상광혹, 그러면 속이거나 홀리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해도 괜찮아요, 보면은. 뭐 등한히 서로 속이거나 홀리는 게 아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수도 있는데 여기는 일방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나 등한히 쓸데없이 홀리거나 속이는 게 아니야, 이 소리 보면은. 그 금법당 법의 깃발을 세워서 입종지 종지를 내세우는 것은, 요게 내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법회를 여기 와서 정식으로 시작하는 걸로 해가지고 개당 법회라 해요. 개당 법회 보면은. 그거 이제 개당 법회를 한다고 했더니 우리는 저기 뭐야, 이렇게 프랭카드 하나 그냥 딱 갖다 붙였는데, 이제 이거 제대로 하려 그러면은, 뭐야, 옛날에 그 큰 불사할 때 막 기 꽂고, 그렇게 해야 뭐가 되지. 그래야 이제 뭐, 남 보기도 좋고, 이제 자취집 기분이 나는 거야, 보면은. 근데 나는 이제 그런 걸, 내가 원하지도 않고 그런 걸 뭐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자격이 없다고 <laughs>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도 이제 바란 건 아닌데, 만약에 이제 진짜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큰 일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렇게 이제 격식을 갖춰서 해야 되는 거지, 보면은. 그래서 여기 올 때 보니까 막 이 동명불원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하시더라고, 보면은. 동명불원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하다 그러면 그런 식을 부산 시내가 떠들썩하게, 대한민국 떠들썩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보면. 지금 합창단에서 100명, 200명이 돼가지고 이제 노래를 해줘야 되는 거야, 보면은. <laughs> 검법당 입종, 이제 법의 깃발 날리면서 종지 세우니 명명불칙이야, 명명불칙. 에?
분명하게 분명하게 불칙이야. 부처님께서 이런 법을 전해야 돼. 이게 칙령 내리듯이 내려준 법인데 조계시 육조 스님의 법이야말로 이게 진짜가 아니더냐 이렇게 얘기해. 분명하게 부처님이 주신 법이라. 이게 조계의 법, 육조 혜능 스님의 법, 선종의 법이다. 이 소리에 보면. 그러니까 조계자는 따로 해석을 안 했어요. 명명불칙이라. 분명하게 명명하게 부처님이 불 주신 법이라. 칙령으로 그냥 왕령처럼 칙령으로 이게 법이야 던져줬다는 거야. 그 법이 누구의 법이냐? 조계의 법이다. 이거에 보면. 그러니까 제1가섭 부처님이 첫 번째로 가섭에게 수전등이야. 으뜸 법제자를 삼아서 전등하였으니 법을 전하였으니 그 법이 이어지고 이어져서 28대 달마조사까지 그 법이 전해져 왔는데 서천기라 서쪽 하늘 밑에 있는 인도라고 하는 나라의 기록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해. 그래서 그 법이 서천에서 기록인데 그게 이제 동쪽으로 흘러왔잖아요. 보면은 71페이지입니다. 동쪽으로 법이 흘러 이 땅에 오니 이 땅은 중국 땅이에요. 보리달마, 달마 스님이 중국에서 초조가 돼요. 2조, 3조, 4조, 5조, 6조까지 가사와 의발이 전수가 돼가지고 6대 걸친 의발 전수 천하가 알고. 그 영가 현각 스님이 이 증도가를 쓸 때는 육조 스님의 그 법력이 이제 강해져 가지고 천하 사람들이 이해하기를 육조 스님이 의발을 전수받아 부처님의 법이 그분한테 전해진 것이다. 이걸 천하가 다 알았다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도를 얻는 뒷사람들 어찌 다스리. 그 선종이 중국을 덮어서 가풍을 날리다 보니까 그 가풍 속에 들어가가지고 법을 얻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보면. 오종 칠가 그래가지고 육조 스님의 그 법이 다섯 종파를 만들어내고 그 다섯 종파의 그 법이 세상을 뒤덮었다. 지금 이거에 보면은. 그러니까 법 동료, 부처님의 법이 동료, 동쪽으로 흘러 들어와 입차토, 이 중국 장안에 들어왔으니 그래서 이제 선종이 확립됐는데, 선종의 법이 확립됐는데, 보리 달마 스님께서 위초조라, 중국 선종의 초조가 되셨다. 그 초조의 가사와 의발이 전해주고 전해주고 해가지고 2조 혜가, 3조 승찬, 4조 도신, 5조 홍인, 6조 혜능에 걸쳐서 중국에서 6대에 걸쳐서 전의 가사와 의발을 전하였으니 천하문이라. <clears throat> 천하 세상 사람들이 이 소문을 다 듣지 않았더냐 말이야. 그래서 이 선종의 힘으로 후인 뒷사람들이 득도했는데, 도를 얻었는데, 하궁수야 어찌 그 숫자를 다 헤아릴 수가 있겠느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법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은 게 아니었더냐. 여기까지 질문 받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은 확, 내용이 또 달리 돼가지고 전개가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저 70페이지 보세요. 의발은 가사와 발우를 말한다. 우리가 가사 할 때, 우리가 이거 빨간 가사를 걸치잖아요. 보면은. 그 가사는, 남방에 가서 보게 되면은, 남방 스님들이 가사 있는 색깔을 입죠, 보면은. 근데 남방 사람들은 그게 옷이에요, 옷. 응? 그래서 옷을 입을 때, 그 아타회라 그래가지고, 그냥 치마 하나 두르는 게, 보자기 하나 두르는 게 안타예요, 보면은. 그러니까 여름에 더우니까 옷을 벗고 막 목욕하고 막 그랬거든, 보면. 그리고 그쪽에 가서 보게 되면은 율장에, 비구 스님은 앉아서 오줌을 싸겠어요? 서서 오줌을 싸겠어요? 치마를 둘렀는데? <laughs> 그게 내가 미얀마 그 선방에 이제 가 있는데, 사미들이 이제 삭발을 하고 가사를 입고 이제 같이 살아요. 요즘 말하면 이제 수련대회를 들어온 거야. <laughs> 수련대회를 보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화장실을 이렇게 가게 되면 애들이 정말 앉아서 소변을 봐.
근데 이제 그쪽에 가니까 우리 보고 계를 다시 받고, 그쪽 가사를 입으라 그래, 보면. 그러니까 이제 같이 갔던 스님은 그렇게 따라서 했어, 보면. 나는 내 자존심에 그렇게 못하겠더만. <laughs> 내가 안 하면 안 했지. 그래도 내 나름대로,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것인데, 예? 그 사람들 말을 술술 들어주는 것도 이상하고, 안 한다 그랬더니, 줄을 어디에서 비구들 다 세우고, 뒤에 이제 3일을 쭉 갈 때 이제 그 가운데 서서 이제 살고 나와요. 내가 보면은. 살고 나오는데, 일단 남방가사를 입고 다시 법납을 하게 되면 이제 그쪽 법납을 해야 되잖아, 보면은. 난 내 법납을 쓰고 <laughs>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때 그 받은 스님 보고, 너는 초아비구니까, 초아비구다. <laughs> 초초자 비구니까, 어? 나한테 잘해, 잘해, 이제 그런 농담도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는데 이제 소변 볼 때 이제 우리는 앉아서 하는 게 이게 안 되잖아요, 보면은. 그런데 이제 그 애들이 막 그 서서 소변 흉을 보더라고, 보면. <laughs> 근데 나중에 보니까 율자에 앉아서 보는 것이고, 그